구미시 무을면 백자리 토지 매매 안내, 전원주택 주말농장 추천. 오늘은 구미시 무을면 백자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 및 주말농장으로 활용하기 좋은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도심과는 가까우면서도 한적한 시골 풍경을 즐길 수 있는 매물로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께 적합한 땅입니다. 매물 기본정보, 소재지, 구미시 무을면 백자리, 중개대상물종류, 토지, 면적 사백이십칠 평방미터, 백이십구 평, 거래형태, 매매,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지목, 대지, 매매금액 사천만 원, 평당 약 삼십일만 원, 토지 특징, 활용성 높은 대지, 현재 지목이 대지로 등록되어 있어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전원주택, 세컨드하우스, 주말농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천부지 예순 평 추가 사용 가능. 공식 면적은 백이십구 평이지만 하천부지 약 예순 평을 추가로 사용 중이어서 실사용 면적은 더욱 넉넉합니다. 작은 텃밭, 정원, 휴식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연 친화적 입지. 마을 위쪽에 위치하여 조용하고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옆에는 작은 개울이 흘러 사계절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쉴 수 있습니다. 산 옆에 자리하여 공기가 맑고 전망도 좋아 힐링 공간으로 제격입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해당되어 쾌적한 주거 환경이 유지됩니다. 이런 분께 추천드립니다. 전원주택 부지를 찾으시는 분, 소형주택을 짓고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께 적합합니다. 주말농장 또는 세컨드하우스, 도시에서 가까운 힐링 공간을 마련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은퇴 후 귀촌, 귀농 준비, 소규모 텃밭과 휴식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께 좋은 선택입니다. 매매가, 매매 금액 사천만 원, 평당 약 삼십일만 원. 실사용 면적을 고려하면 가격 경쟁력이 높아 투자 목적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매물입니다. 문의 안내. 자연과 함께하는 전원 생활을 꿈꾸신다면 지금이 좋은 기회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문의 주시면 현장 안내 및 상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복두꺼비공인중개사 공일공 이오공칠 육삼오오 무료 촬영 매물 접수.